리헨즈님 원딜 바이퍼님이에요? 저 바이퍼 누군지 모르는데? 바이퍼 그거 아니에요? 메이플. <laughs> 그 메이플 직업 아니야? 메이플 직업 바이퍼 나왔는데. 닫지. 그치. 견우와 직녀 절대 못 만나. 하지만 바로 바이퍼. 넌 뒤졌다. 또 탐켄치. 아, 근데 도현이 몇 승 몇 패야? 지금 내, 내가 알기로는 일 패 했던 것 같은데, 도현이? 도현아, 좀 져라! 중국으로 도망가더니 혼자 잘 되고 있네? 몇 승 몇 패야? 아, 탐켄치, 아, 제라스 똥냄새 나네. 뭐야? 뭐야, 똥 쌌어? 어디서 똥냄새 나? 아, 제라스 똥냄새 나네. 아니, 제라스 뭐야? 당신은 뭐야? 아니, 똥냄새 나네. 어디서 똥 쌌어, 누가? 똥냄새 나! 리치님이요? 리치님 통, 성격 좋지. No pick. 자, 바이퍼와 bottom 듀오, 넌 뒤졌다. 너가 뒤지나 내가 뒤지나 한 명은 뒤진다 오늘. 그냥 스웩으로 박아버려. 범퍼카 갖다 박어! 오잉? 아니, 이걸 어떻게 피했대? 오케이, 피함. 아, 좀만 더, 좀만 더 형님. 좀만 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지금이다! 뒤졌어요 당신은. <laughs> 죽는 거야 그냥. 어? Bottom 방갈 너무 행복한걸? 뭐해? 아니, 이제 먹는 거 아니야? 뭐해? 뭐해? 먹게 없네. 먹어줘? 먹게 없네. 이러고 자빠졌네. 얍! 아, 나 이거 원큼각인데? 그냥 스웩으로 밀어. 아, 막아줬어야 되는데. 어? <laughs> 피했는데 들어왔는데? 아, 나 못 참겠어. 더블유 쓰고 싶어. 나 참게 해주면 안 돼? 말해봐. 퐁당.
늙었네? 그랜마나 육십이거든요? 프리징 하면 돼. 대놓고 프리징. 그래 펴든가 무빙으로 피해야지.
깊이 있는 세계는 불가능.
<laughs> 귀여운 거 봐라 이 자식아. 어쩔 건데. 그럴 거면 호감도 올라갈 줄 알아?
옷이 좀 구겨진 정도군.
노틸러스님 저 못 참겠어요. 여기 있나? 퐁당?
또 간식인가?
요건 몰랐지. 우유에 퐁당. 왜 또 처맞고 있어? 카이사플은
굶주렸다는 뜻이지.
썼어? 아, 못, 아, 못 잡았네? 못 잡은 줄 알았지. 아, 뭐해. 아, 핑 쓰지 마. <laughs> 뒤질라고. <laughs> 아, 내 핑크 지운다. 못 참겠어. 아이, 데라이 대박에 먹지 마라. 아, 아, 이거 얼마 손해야. 아, 삼십 원 못 주지. 내 자리 내 칠십오 원 손해보고 말지. 못 참아, 이 자식아.
최고의 양념이지.
와, 켄치 혓바닥 뭐야. 이거 방사능 맞은 거야, 뭐야. 더블 쓰고 싶어.
고통을 음미해 보실까?
삼 차까지 막아. 아이, 안 죽어.
어설픈 요리는 용납할 수 없지.
스웩으로 하는 거야, 그냥. 나와 <laughs> 별을 보러 가지 않을래? 어? 엇갈린 운명. Trouble, trouble, I'm destiny. 어, 직스 방금 얼마 먹은 거야? 한 방금 구백 원 먹은 거 같은데?
준비됐냐고 이 자식아. 내려. 이거 뭐야? 너 왜 여기 있냐? 뭐야? 좀 배려 있어요 형님. 뭐야, 대포 준 거야? 감동. 어, 솔라를 못 켜졌다. 그냥 죽어 임마. 아이고 노텔님 저 아무것도 못 봤어요. 재밌는데 탐켄치 여러분?